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내야 해. 근데 어떻게?
영화에선 영웅이 친구랑 팀을 짜서 로봇을 고문하던데.
いたたたたた、見るから。ほんとほんと。
고문한다고? 로봇을?
너도 잘 알잖아. 고문을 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알아내는 거야.
아, 이런 말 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말이야. 우리 어서 가서 고문이란 걸 하자.
오, 어서들 와. 뭘 도와줄까?
당신의 꼬마 친구가 뭘 알고 있나 궁금한데.
안 돼, 잠깐! 내 믹서기를 어쩌려고! 돈 주고 산 거란 말이야!
사장님 어디 있어? 말 안 할 거야? <laughs>
안 돼! 그건 79,500원짜리야! <laughs>
녀석도 모르는 것 같군.
가서 토스트 가져와.
안 돼! 토스터기는 안 돼! 32,500원짜리야!
에라이!
92,600원이야!
하자!
그건 선물 받은 거라고!
헤야!
안 돼!